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칠백 미터 제구 경주 돌콩 두바이 월드컵 선전 기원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서 오 번마 다크 플레이어 문세영 기수와 함께 초반 선두 앞서 나옵니다. 바깥쪽 육 번마 베네딕트가 이 위로 따라붙고 안쪽에 이 번마 남촌 아티스트, 멀로 기수가 기승한 이 번마 남촌 아티스트가 안쪽 삼 위로 추격합니다. 선두는 오 번마 다크 플레이어, 초반 약 이 마신 정도 단독 선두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육 번마 베네딕트, 안쪽 삼 위는 이 번마 남촌 아티스트, 거리차를 좁혀오고 그 뒤쪽에는 사 번마 베스트에지, 바깥쪽에 팔 번마 슈퍼삭스도 선두권 모습 보입니다. 결선 건너편 직선주로 이 마신 달아났던 오 번마 다크 플레이어, 그러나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하는 육 번마 베네딕트, 안쪽에 이 번마 남촌 아티스트, 거기가 세는 팔 번마 슈퍼삭스가 바깥쪽에서, 그리고 안쪽 한가운데 사 번마 베스트에지가 거리차를 좁히면서 사, 오 위권 추격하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는 일 번마 레전드킹과 바깥쪽 십일 번마 장산베어스가 육, 칠 위권 따라붙고 있습니다. 결선 건너편 직선주로 선두권과 중위권의 거리차 조금 좁혀지면서 이제 다시 한번 만나는 곡선주로 삼 코너에서 선두권 먼저 진입합니다. 오 번마 다크플레이어 초반 선두 삼 코너까지 끌고 갑니다. 일 마신에서 이 마신 꾸준히 앞서 있고 바깥쪽에는 육 번마 베네딕트, 안쪽에 이 번마 남촌 아티스트, 거기에 팔 번마 슈퍼삭스가 삼 코너 돌아서 사 코너에서 바깥쪽 빠르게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. 오 번마 다크플레이어 계속해서 일 마신 정도 앞서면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드는 오 번마 다크플레이어, 바깥쪽 이 위는 육 번마 베네딕트, 삼 위는 팔 번마 슈퍼삭스, 직선주로 들어서면서 거리차를 좁히는 팔 번마 슈퍼삭스입니다. 안쪽에 오 번마 다크플레이어, 바깥쪽 치고 나오는 두 마리 육 번마 베네딕트와 팔 번마 슈퍼삭스 두 마리가 거리차를 좁혀옵니다. 안쪽에 버티는 오 번마 다크플레이어, 그러나 넘어서려는 팔 번마 슈퍼삭스, 계속된 접전이 이어집니다. 안쪽에 오 번마 다크플레이어, 바깥쪽 팔 번마 슈퍼삭스, 팔 번마 슈퍼삭스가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. 팔 번마 슈퍼삭스, 이 위는 오 번마 다크플레이어, 삼 위는 육 번마 베네딕트, 세 마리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 경주리 천칠백 미터 제구 경주 선두마의 경주 기록 일 분 오십 초 팔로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. 바깥쪽 팔 번마 슈퍼삭스, 직전 경주에 이어서